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합독하여서 어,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 거기를 떠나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 아무도 모르게 하시려 하나 숨길 수 없더라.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경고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고하실수록 그들이 더욱 널리 전파하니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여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일어난 이 사건들은 예수님께서 네, 이방인들에게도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하시고 그들에게도 치유와 어, 귀신 쫓아내시는 어, 그러한 역사들을 어, 나타내주시는 어, 그러한 사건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의 그 예수님의 반응을 보면 어, 일반적인 그런 반응과 다른 부분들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특별하게 하시는 그 일에는 어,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이방인이었던 수로보니게 여인의 겸손과 간절한 그 믿음을 앞선 본문에 나오고 있는 선민의식으로 찌들어 있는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형식적이고 외식적인 그런 신앙과 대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던 수로보니게 여인이 예수님으로부터 칭찬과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반면 선민의식으로 가득 찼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책망을 들은 그 사실을 통해서 이 구원은요, 혈통이나 민족 또는 율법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 받게 된다는 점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든 문제의 출발점은 주님 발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을 보게 되면요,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와서 그 발 아래 엎드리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이 말씀은 우리가 직면하는 모든 문제 해결의 그 출발점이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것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어려운 문제를 이렇게 겪게 될 때에 어, 스스로 해결해 보려고 발버둥을 치거나, 네, 그러다가 안 되면 다른 사람들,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을 그렇게 찾아가 도움을 청하기도 합니다. 가깝게는 부모나 형제 혹은 친구 등을 찾아가게 되지요. 때로는 어, 이들을 통하여서 도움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어, 그러나 도움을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 여인과 그리고 그 뒤에 나오고 있는 귀먹고 예, 이 말이 어눌한 그 사람도 그러했습니다. 누구에게도 도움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네, 이 당시에 이들은요, 네, 의사에게도 가보았을 것이고요. 그리고 자신들이 섬겼던 이 베니게 사람들이 숭배했던 그 신에게도 간절하게 빌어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보통은 부모들은 자신의 문제에는 덤덤하더라도 어, 자녀들의 그 문제에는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어, 특별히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요, 귀신 들려 고통하는 자기의 딸을 볼 때마다 어떻게 내가 이 자녀를 위해서 해줄 수 없다는 그 무력감을 느꼈을 것이고요. 그리고 가슴이 미어지는 고통을 느꼈을 것입니다. 어, 그러던 중에 그녀의 귀가 번쩍 이렇게 뜨일 만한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땅에서 수많은 병자와 귀신을 고쳤던 그 예수님께서 자신이 있는 이 지역을 지나가신다는 어, 그러한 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여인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자마자 주님께 한 걸음에 달려갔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겸손히 나아가서 엎드렸기 때문에 이 여인은 큰 은혜를 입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문제 해결의 출발점은요, 예수님 앞에 엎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간구를 들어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삼십 절을 보게 되면요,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병행 본문인 마태복음을 보게 되면요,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보지도 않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그 딸이 어떤 상태에 있는지 알지도 못하였지만 예수님께서 그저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을 때에 이러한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는 시간과 공간이 아무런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신다면 언제든 어디서든 무슨 일이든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문제를 만나게 될 때에 그것이 무엇이든지 예수님께 놓고 우리가 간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러나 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거나 네, 그렇게 할 때에도 우리의 문제를 즉시로 예수님께 그렇게 가지고 나아가는 경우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자신의 힘을 의지하거나 아니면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을 의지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 그것은 우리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것, 예수님께서 가지신 그 능력을 온전히 확신하지 못하는 어, 그러한 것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에게 정말로 예수님 한 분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에게 이런 모습이 먼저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먼저 간구하며 기도하는 모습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면 우리는 예수님께 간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게 될 것이고요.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해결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소문을 듣고 즉시 나와 엎드린 이 본문의 여인처럼 우리의 삶에서 만나는 문제를 즉시 예수님 앞에 가져와 엎드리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인의 간구를 들어주셨듯이 자신의 앞에 나와 간구하는, 호소하는 우리 성도들의 그 기도를 외면치 않고 들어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모습들이 풍성히 있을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다른 한 가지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왜 이러한 상황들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시는가입니다. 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나온 이 여인은요, 헬라인이고요, 그리고 수로보니게 족속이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요, 이 여인에게 이러한 일이 없었다라고 한다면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아올 가능성이 거의 없었던 그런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 고통스러운 일, 즉 자신의 딸이 더러운 귀신 들렸던 이 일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가 당하는 이 불행과 위기, 고난, 어려움은요, 그 자체로 본다면 정말로 우리에게 있어서는 안 될 그러한 일입니다. 어, 그러나 아, 우리가 이것을 영적으로 보거나 이 성경의 말씀에 빗대어서 본다면, 네, 이것은 네, 우리에게 정말로 축복이 되는 그런 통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너무나 잘 되고 행복하고 즐거울 때는요, 이 예수님을 생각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앞에 반드시 나오는 그런 순간이 있죠. 예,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불행한 일들과 어, 고난, 네, 이 일들이 예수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우리를 인도한다라고 한다면 어쩌면 이것이 가장 귀한 하나님의 선물일지 모르겠습니다. 어, 여기서 우리가 이어서 한 가지 더 사실을, 한 가지 사실을 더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의 축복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께서는 더 큰 시험을 이렇게 통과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게 되면요, 어, 예수님께서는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간구하는 이 수로보니게 여인을 향하여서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 마음이 어려운 네, 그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정말로 네, 경멸에 섞인 네, 그런 답변을 들려주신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요? 예수님도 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극복하지 못하였던 그 민족주의, 네, 그것이 가슴에 완전히 이렇게 차 있어가지고 이런 말을 하신 것일까요?
이방인들과 상종하지 않는 그 유대인들의 그 모습을 보여주신 것일까요? 네, 그것은 아닙니다. 네, 주님께서 분명히 의도하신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어, 이 본문과 병행을 이루고 있는 마태복음을 본다면 어, 예수님의 태도가 어, 상상했던 것보다도 더 어, 이렇게 어, 이 여인을 무시, 철저하게 무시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부르짖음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아니하시고 철저하게 그렇게 무시하셨다라고 마태복음의 본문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안 그래도 어려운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고요. 마태복음 병행 본문을 보게 되면요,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무시하시니까요, 이 여인을 그냥 정말로 개 쫓듯이 이렇게 쫓으려고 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이 예수님을 붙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아마도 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찾아와 엎드려서 간구할 때부터 이미 그녀의 믿음을 보시고 그녀의 소원을 들어주실 것을 작정하고 계셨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주님께서 이렇게 매몰차게 대하거나 아니면 침묵으로써 이 여인을 철저하게 무시하셨던 것은 그녀의 믿음을 사람들 앞에 드러내고, 네, 그 믿음을, 그녀의 그 믿음을 강화시켜 주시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셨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시온의 관문을 통과한 이 여인을 보통 사람들을 받지 못하는 어, 그러한 칭찬과 함께 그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러한 인물들이 구약의 여러 군데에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너무나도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바로 아브라함과 욥과 같은 그런 인물들입니다. 네, 이러한 고난을 겪지 않아도 될 인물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네, 그러한 어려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얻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들을 바치라고 했던 그 현장에서 네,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요. 욥도 그저 귀로만 들었던 그 하나님을 이제 눈으로 보아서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 우리에게도 이 수로보니게 여인과 같은, 아니 이것보다, 이것보다도 더 어렵고 힘든 그러한 일을 겪고 있다고 한다면 절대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불평하시지 마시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이 어려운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이고요. 그 어려움이 크면 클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크고요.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그 은혜가 상상하지 못할 만큼 더 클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에게는 이 하나님밖에 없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요. 그리고 그 문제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주님께 나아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받도록 그렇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둔하고 미련하여서 쉬운 길을 놓아두고 어려운 길들로 나아가곤 합니다. 주님, 다시 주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세우오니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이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 주님 앞에 우리의 소망을 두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여서 우리 주님을 경험케 하시는 그 경험들이 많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어떤 일 가운데서도 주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외국 일정 중에 있습니다. 그 일정 중에 함께하여 주시고 그 일정들을 모두 안전하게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있을 청, 청년부 수련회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거기에 참여하는 그 모든 자들에게 주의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이 청년의 때에 정말로 주님을 의지하며 이 약한 세상 가운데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수행할 수 있는 우리 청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소년부, 중등부 엠티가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한 몸인 것을 그리고 서로 친밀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오늘 삶 가운데 주님과 온전히 동행할 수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